안녕하세요. 창원시 진해구 어르신의 건강수호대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입니다. 저희 청춘노인주간보호센터는 어르신께서 치매, 중풍, 파킨슨 등 노인성 질병으로 인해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았지만 요양원에 가시지 않고 어르신 댁에서 계속 생활하실 수 있는 건강과 활동력을 유지하실 수 있도록 낮 동안 따뜻한 돌봄과 안전한 보호, 어르신께 꼭 필요한 장기요양 서비스 도움, 기능회복 훈련 등을 제공해드리는 전문화된 재가서비스 장기요양기관입니다. 어르신께서 매일매일 아침 일찍이 센터에 오셔서 걷기 운동부터 자전거 타기, 애착 식물 관리, 건강상태 관리, 식사와 간식, 일정별 프로그램과 실버 체조 등을 하시면서 건강을 지켜나가고 계신데요. 요양원에 가시지 않도록 건강을 최대한 유지하시면서 계속 집에서 생활하실 수 있는 주간 돌봄 서비스와 어르신 건강관리 및 다양한 장기요양 도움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서 많은 어르신과 보호자분들께서 매우 만족하시며 저희 청춘노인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고 계십니다. 지금 혹시 창원시 진해구 지역에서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았지만 요양원보다 집에서 생활하시면서 주간 동안 안전한 어르신 돌봄 서비스가 필요하신 어르신과 보호자분이 계시다면 저희 청춘노인 주간보호센터에서 센터 이용 상담부터 받아보세요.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지켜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실 거예요.